할까봐. 아브리가토 레비오사. 스톤으로 마법 만들 수 있어. 이게 설마 재료야? 그건 좀 마음에 안 드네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윙가르디움이었지? 근데 이것도 좀 캐는데 암이네. 이거 원거리템인가? 오, 원거리까지는 아니네. 원거리를 할 만큼 원거리가 아니네. 아래 한번 그 파란색도 캐보죠. 막 좀비한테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는 듯 그런 설정은 없나? 사거리 2칸? 하나, 둘, 세 칸, 세 칸. 원거리가 아닙니다, 이건. 그냥 원거리라 부를 정도의 수준. 근데 원거리가 아니야. 너무한데? 사파이어인 줄 알았어. 워터 스톤이네. 이 정도면 중거리 단거리죠. 중단거리죠, 이 정도면. 윙가리우둠 레비오사 아브라카타브라. 캔슬하는 방법 없나? 뭔가 너무 느린데? 캔슬 방법은 없네. 나는 해리포터 많이 안 봐가지고. 뭐야 이건? 이건 처음 본다. 스피넬? 새로운 광물이다.
<laughs> 정주행 3번 했다고? 난 나는 별로 막 해리포터가 재밌다는 생각 안 했는데. 뭐 취향에 따라 다르죠. 나 여기 광물 왜 이렇게 느리게 캐냐. 이거 순간 빨리 캘 줄 알았는데. 뭐야 이건. 안 캐줘. 뭐야 이건? 약간 상인가? 상위 아이템 같구만. 나 그 상자에 넣어놨어요. 상자. 님 거. 아니 그냥 상자에 넣어놨다고 만들어 놓은 채로. 근데 님 뭐 하길래 레벨이 낮아? 내가 노다가를 많이 해서 그런가? 내 인벤에 있다고? 어우, 쏘리. <laughs> 나한테 있네. 난 몰랐지. 금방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난 상자에 놓은 기억이 있는데 상자에 템이 꽉 차가지고 안 넣어줬다고? 링가리오돔 레비오스. 돌 한 방이다 이거. 이거 진흙. 이게 보니까 윈드였거든요 이게. 그러니까 뭐냐, 초기 목재 마법 지팡이니까 초기 중급도 있을 거야. 레벨 좀 올려야지 되겠지 이거. 좋은 거 많다고. 하긴 여기서 멈추면 안 되지. 이게 너무 느려. 마법 드릴은 없나? 그 다음에 마법의 숲이 좀 멀어요.
마법의 숲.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. 왔다. 이렇게 어서 줄 테니까 기다려보시기. 옆에서 무슨 헐떡이는 소리 나는데? 잘못 들었네. 상자 더 만들어야 되겠다. 여기요. 저분 이상하게 다니네. 볏짚. 링가리우둠 레비오스. 마법 원거리 화살보다 탄도학이 없음. 뭐야? 왜 여길 깨? 아니 왜 여길 깨? 어이가 없네. 아니 왜 여길 깨? 오케이. 아! 잘못 설치했어. 아 실화냐? 좀 쓸모없는 아이템 좀 넣어놓읍시다. 뭐 쓸모없진 않지만. 아, 이거 큰 상자는 없어요? 있는 것 같긴 한데 레벨 몇 대부터 할 수 있지? 38? 아우 말이 안 되네. 편하게 보관하는데도 씨 레벨이 필요해. 아니 딴 데 때리라고요. 오케이.
됐다. 그러면은 걔 악어 길들이러 갑시다. 뭐야, 내 프레테라 여기 있네. 지금 안 받느냐고요? 딱히 만들 필요가 없어서. 아직 또또라이는 나그네입니다. 악어 안 길들여? 아, 그래요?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. 모이세요. 어제 한 명밖에 없지만. 여기 한번 들어가 박물관에서 끝내자. 세이브 잘 하시고. 안 들어가지냐? 동물 데리고 동물. 앙 히오띠. 오케이. 안녕하세요. 랑하. 이렇게 늦게 오셨어. 박물관으로 오세요, 손님. 여기가 박물관이요. 여기 아이템들의 모든 정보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이게 알려주네. 이게 어느 정도의 딱 그 Y 맷에 이런 강물이 나온다. 제일 아래에 막 이런 거 나온다. 아, 그런 거네. 마법의 숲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. 마법의 숲이 여기네. 뭐야? 와, 얘도 뭐야? 보스야? 이게 왜, 이게 배틀 그건가? 위험하네. 조심해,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안 떨어지는데? 애초에 방금 테스트 해봤는데. 뭐야, 저건 뭐야? 저건 떨어졌어. 공이 떨어졌는데 저건? 뭐야? 설마 테스트 한답시고 떨어지는구나. 떨어지는 데는 떨어지고 안 떨어지는 데는 안 떨어지구나. <laughs> 저분 내가 안 떨어진다니까 한번 <laughs> 해봤는데 떨어진 거야? <laughs> 개웃기네. 갑분싸. 완전 중앙인데 여기? 어떡해.
써님 어떡해. <laughs> 진짜 바보도 아니고. 좀 아닌 것 같으면 확인해봐야지. <laughs> 파란 길이 이렇게 길을 이렇게 투명 길에서만 안 떨어짐. 이거 방금 요런 데서도 안 떨어지더라고요. 봐봐요. 이런 데도 안 떨어지더라고요. 아, 좀 확인 좀 하지. 나 님 구할 수 있는 님 뭐야 어떡해 그럼? 그냥 떨어지는 중앙에 있는 거야? <laughs> 내가 데리고 가야 돼? 아니네, 왔네? 뭐야? 이게 그럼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랑께님, 박물관의 동상들은 싸거나 조련하면 살아나요. 왠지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오케이, 바이.